여기로.
음, 쳐, 쳐다봐 여기.
근데 얼굴이 너무 뚱뚱하게 나와.
못 쳐다봐. 지랄이야.
이모 나이가 몇 살인데 뭘 그런 걸 다.
저 지랄이다.
환갑인데.
우리 다 이거 환갑 때 해준 거예요.
이야기 나도 이거 그거야.
아.
이거 나 달라 했어.
헤로치소.
이거 이거 나 달라 했어.
열 돈씩 다 해줘.
일, 삼 번 다 누워.
요렇게 모이세요.
모이세요. 모이세요. 아, 그런 거야?
우리 우리 금목걸이 뭐야?
자, 기다려봐.
눈에도 해줘.
자, 일, 이, 삼, 사. 오, 됐다.
금목걸이 호박자매.
오, 멋지다.
김치.
이모 여기 봐.
김치에 김치 눈은 크게 떠.
아이고, 이쁘다.
쌍꺼풀 해서 그래도 우리.
이쁘다. 오 번이 안 왔네.
눈이 좀 해졌다.
누가?
그 아줌마가 쌍꺼풀 한 아줌마야.
아니 근데 근데 막내도 안, 안 왔는데 왜 그래?
이모 내가 돈 들여서 해준 거야.
어? 아니 그 막내 오고도 하자니까는 마- 하나 더 오고도 하지. 뭘 급하다고 그걸 미리 해줘?
오면 또 하면 돼.
어?
오면 또 하면 돼.
오면 또 하기 뭐 아무나 없어 와야지 뭘 또 와야. 웃긴 사람이라니까. 어? 아니 다 오고들 하라니까는 왜서 미리 다 했죠 그래?
이모 아들 딸한테 얘기해라.
우리 아들 딸 돈이 없는데 어떡해. 어디 강숙이 요번에 얼마 주고 했대?
삼백만 원.
어?